아는 것이 힘이다. 뭐든 잘 알아야 사용에 불편이 없죠. 케이비국민카드 사용에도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답니다. 여기 여러분들을 도와줄 디지털 비서 챗봇 큐디가 있거든요. 큐디라는 이름은 question과 디지털의 합성어로 여러분의 카드 생활 궁금증을 해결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Everyday, every hour, 이십사 시간 동안 고객님들의 질문에 답변하며 쑥쑥 성장하는 인공지능 챗봇입니다. 챗봇 큐디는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우리 큐디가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를 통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 상담 거래 메뉴. 케이비국민카드 앱에 있는 큐디를 꾹 누르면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요. 도움말 바로 아래에 있는 상담 거래 메뉴 탭을 선택하면 카드 분실 신고, 카드 이용 내역 조회, 생활대금 자동 납부 등 케이비국민카드를 이용하는 데 있어 필요한 정보들에 관한 다양한 상담을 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추천 질문. 상담 메뉴 하단에 해시태그 버튼을 클릭하면 추천 질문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이곳에서는 다른 상담, 카드 사용 내역, 카드 혜택 등 챗봇 큐디가 엄선한 추천 질문이 나온다고요. 똑똑한 큐디가 고객님들을 위해 엄선한 질문이니 놓치면 안 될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겠죠? 세 번째, 메시지 입력. 상담 메뉴 하단에 있는 메시지 입력창에 키워드를 검색하면 검색어가 자동 완성되는데요. 자동 완성된 키워드로 메시지를 입력하거나 직접 원하는 메시지를 입력하면 된답니다. 둘 중 어떤 방법이든 큐디와 함께라면 만사 오케이! 오늘도 챗봇 큐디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고객 문의를 분석한 후 오답 정답을 분류하여 더 유용한 답변을 드리고자 매일매일 열심히 공부에 매진 중이랍니다. 고객님들의 슬기로운 케이비국민카드 생활을 위해 노력하는 챗봇 큐디는 케이비국민카드 앱뿐만 아니라 리브메이트 앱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니 언제 어디서든 찾아주세요. 참! 케이비국민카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저는 케이비국민카드 사내 크리에이터 최영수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